20. 스트레스 자극과 기억상실. 이번 장에서는 스트레스와 기억의 관계, 그리고 스트레스가 기억력과 성과에 어떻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기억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또한 기억에 대한 스트레스의 간섭을 피하고 그 효과에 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도 알아낼 것입니다. 더 나은 기억 회상 및 성능을 지원하기 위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이 장에서는 스트레스와 기억의 관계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기억 회상을 최대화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한 실용적인 전략을 제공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여 기억 회상 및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통찰력과 전략을 얻으세요. 스트레스 자극과 기억 상실. 스트레스는 정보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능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스트레스가 기억과 회상에 미치는 영향과 스트레스가 정보 회상 능력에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고 관리하는 전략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스트레스란 무엇이며 스트레스가 기억 회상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 스트레스는 인지된 위험이나 위협에 대한 신체적, 멘탈적 반응입니다. 우리 몸은 위험을 감지하면 아드레날린과 코티솔을 포함한 여러 호르몬의 방출을 촉발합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가 잠재적인 위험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투쟁 마이너스 도피 반응을 담당합니다. 투쟁 마이너스 도피 반응 중에 방출되는 호르몬은 기억력과 회상력을 포함한 인지 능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은 뇌의 생리적 변화를 촉발하여 정보를 유지하거나 사실을 기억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은 우리의 감정 상태를 변화시켜 우리가 배우려는 정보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스트레스가 기억 회상에 미치는 영향. 우리가 경험하는 스트레스의 유형은 기억력과 회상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바쁜 생활 방식과 기타 외부 요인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정보에 집중하고 기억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스트레스는 사실과 수치를 기억하지 못하거나 과거 사건의 세부 사항을 기억하지 못하는 등 더 극단적인 방식으로 기억 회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정 유형의 스트레스는 정보를 기억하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지만 그 자체로도 이점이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는 우리가 작업을 완료하고 책임을 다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의 원인과 그것이 기억 회상에 미치는 영향. 내부 및 외부 모두에서 스트레스의 잠재적인 원인은 많습니다. 스트레스의 일반적인 원인에는 직장이나 학교 책임, 가족 의무, 재정적 어려움 등이 포함됩니다. 스트레스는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비현실적인 기대를 갖는 등 부정적인 사고 패턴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보를 기억하는 것이 더 어려워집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인해 주의 집중이 더욱 어려워지고 생각이 흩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우리가 부정적인 것에 집착하게 만들어 집중력과 기억력을 더욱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보를 기억하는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투쟁 마이너스 도피 반응 중에 방출되는 호르몬은 사실에 집중하고 기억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스트레스도 기억 회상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보를 기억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스트레스의 원인과 스트레스가 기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과 그것이 기억에 미치는 영향. 잠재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 관리는 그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멘탈 능력은 스트레스 호르몬에 의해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정보를 기억하고 유지하는 것이 더 어려워집니다. 다행스럽게도 기억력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전략과 운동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두뇌 운동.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결과적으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두뇌 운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습의 예로는 퍼즐, 크로스워드, 단어 게임 및 문제 해결과 관련된 기타 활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불안한 생각을 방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지행동기법. 인지행동기법 CBT는 멘탈 건강 문제를 치료하는 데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심리치료의 한 유형입니다. 특히 스트레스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CBT는 자신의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이를 수정하고 사물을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 기반 스트레스 감소. 마음챙김 기반 스트레스 감소 MBSR는 현재 순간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명상의 한 형태입니다. 현재를 염두에 두는 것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MBSR은 자신의 생각을 더 잘 인식하도록 돕고 판단이나 집착 없이 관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멘탈적 명확성을 향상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가와 명상을 통한 스트레스 관리. 요가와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멘탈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요가는 자신의 몸을 인식하고 유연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며 명상은 생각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 다 마음의 차분함과 평화로움을 가져다 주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전략을 따르면 삶의 스트레스 양을 줄이고 잠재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줄임으로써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멘탈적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방법 중 일부를 시도해보고 기억력과 회상력을 향상시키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세요. 스트레스가 기억에 미치는 영향에 대응하기. 스트레스가 기억력을 방해하는 경우 스트레스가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 중 하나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를 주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추억을 더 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균형 잡힌 영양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 씨앗, 지방이 많은 생선 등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식품과 단 음식을 피하는 것은 스트레스 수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합니다. 이는 집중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기억 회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압도감을 느낄 때는 한 발 물러나 상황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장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심호흡을 하거나 스트레칭이나 요가 자세를 취하세요. 이는 신체를 재설정하고 마음의 초점을 다시 맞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스트레스 호르몬 생성의 징후를 인식하고 이를 줄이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기억 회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 회상에 대한 스트레스의 영향을 줄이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멘탈을 예리하게 유지하려면 충분한 편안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야간 루틴을 확립하고 수면 기상 주기를 최대한 일관되게 유지하십시오. 더 나은 기억 회상을 지원하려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와 작업을 더 작고 관리하기 쉬운 부분으로 나누는 등의 기술은 스트레스 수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도 스트레스 수준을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취미, 요가, 명상 등 스트레스를 줄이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면 스트레스 수준을 더욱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과 기술을 따르면 기억 회상에 대한 스트레스의 간섭을 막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을 개선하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선택하기 위해 노력하면 기억력과 회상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기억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피하기. 스트레스에 압도당하고 알아야 할 사항을 기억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 쉽습니다. 스트레스가 기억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종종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좋은 소식은 스트레스가 기억 회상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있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기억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방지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 중 하나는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은 마음에 약간의 휴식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당면한 작업에 집중하면서 규칙적인 연습을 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압도감을 느끼지 않도록 한 번에 한 단계씩 작업을 수행하는 것은 집중력을 유지하고 주요 세부 사항을 잊지 않도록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스트레스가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려면 긍정적인 사고 습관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필요한 정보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압도감을 느낄 때는 작업의 긍정적인 요소에 초점을 맞추고 작업을 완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리소스와 도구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해야 할 세부 사항을 파악하는 또 다른 중요한 방법입니다. 미리 계획하고 작업을 더 작은 요소로 나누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순조롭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달성 가능한 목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자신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는 것도 스트레스 수준을 낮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조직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 외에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전반적인 멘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가, 달리기 또는 좋아하는 모든 형태의 운동은 모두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필요한 것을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방법입니다. 취미를 갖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은 스트레스 수준을 낮게 유지하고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휴식과 즐거운 활동을 통해 당면한 작업에 계속 집중하고 필요한 정보를 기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는 것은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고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즐기는 취미를 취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사용하면 작업에 계속 집중하고 필요한 정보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기억 회상을 지원하기 위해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가 기억력 감소를 포함하여 멘탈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력 향상을 돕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스트레스의 양을 줄여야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스트레스를 빠르고 쉽게 줄여 필요한 정보를 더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방법 채택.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은 우리가 사용하는 신체적 이완 방법뿐만 아니라 우리가 채택하는 멘탈적 실천도 포함됩니다. 호흡에 집중하고 생각과 감정을 인식하는 등 마음챙김 이완 기술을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챙김 수련을 통해 우리는 멘탈적 탄력성을 키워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 부정적인 영향을 덜 미치도록 대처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목표와 기대치 설정. 스트레스의 일반적인 원인은 우리가 기대치를 너무 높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스트레스의 양을 줄이려면 현실적인 목표와 기대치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면 압도당할 가능성이 줄어들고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마음을 비우기 위해 정기적인 휴식을 취하기. 우리 마음에 과부하가 걸리면 필요한 정보를 기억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신선하게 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려면 하루 종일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분 동안 신선한 공기를 마시거나 간식을 먹으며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맑아지고 기분이 상쾌해지며 당면한 업무를 수행할 준비가 됩니다. 휴식을 위한 시간 만들기. 바쁜 일상 속에서 휴식을 우선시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이는 스트레스 관리에 필수적입니다.
요가, 명상, 심호흡 등의 이완 기술을 연습할 시간을 갖는 것은 우리가 침착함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휴식 시간은 또한 반성과 감사의 시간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의 좋은 점에 감사하고 더 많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취미 생활하기. 우리는 종종 우리가 즐기는 취미 생활을 함으로써 스트레스 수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악 연주나 공예 등 창의적인 일을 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현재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고 일상 업무에 필요한 정보를 더 잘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활동을 연습하는 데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스트레스 수준을 더 잘 관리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관행을 채택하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활동을 찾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잠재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는 스트레스 자극이 기억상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과 기억의 연관성, 스트레스 관리 방법과 스트레스가 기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기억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기 위한 전략과 더 나은 기억 회상을 지원하기 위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제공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스트레스가 기억상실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하지만 올바른 전략을 사용하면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실수 피하기. 스트레스 자극과 기억상실을 다룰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많은 사람들은 정보를 단순히 암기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잘못 믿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기억하는 것은 유익할 수 있지만 그 자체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기억하고 싶다면 기억하려는 정보 사이에 의미 있는 연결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멘탈 매핑 전략을 사용하여 수행할 수 있습니다. 멘탈 매핑에는 개념이나 아이디어를 마음속에 시각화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는 데이터를 나타내는 다채로운 다이어그램이나 차트를 그리거나 의미 있는 방식으로 정보를 하나로 묶는 스토리나 내러티브를 만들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더 나은 기억력을 구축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데이터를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그들은 정보 사이에 의미 있는 연결을 만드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무언가를 기억하고 싶다면 다양한 정보를 연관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세부 사항을 더 쉽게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또 다른 일반적인 실수는 모든 멘탈 매핑 전략이 동일하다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구성하는 전략에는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로는 개념 매핑, 마인드 매핑, 트리 다이어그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 전략이 효과적이려면 다양한 프로세스와 기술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성공적인 멘탈 지도를 만드는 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의 양을 과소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한 전략을 익히려면 많은 시간의 연습과 헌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꺼이 열심히 일한다면 보상은 클 수 있습니다. 멘탈 매핑은 이해에 대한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으며 알아야 할 세부 사항을 더 쉽게 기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멘탈 매핑 전략은 더 나은 기억력을 구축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데이터를 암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부 사항을 기억할 수 있도록 정보 사이에 의미 있는 연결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독특한 관점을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매핑 전략도 탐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을 익히는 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